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지민님의 구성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지민님께서는 개별 구매로 육만 사천육백 원치를 구매를 해주셨고 요렇게 쿠폰 여섯 장이랑 명함도 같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민님께서 구매해주신 물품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곰냥이 양면 랩핑지인데 제가 덤으로 준비한 건데 랩핑지는 먼저 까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일단 선물을 먼저 소개시켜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개별 구매해주신 상품들이에요. 요거는 신상인 토미 떡메죠? 진짜 엄청 예쁩니다. 요런 토미 사분할 떡메랑 그리고 여운양 과자나라, 토미 딸기 떡메, 토미 과일 인스, 여운양 레인저, 그리고 스위트 디저트 몽고랑 핑크 곰냥이, 핑크 곰냥이. 요거는 하나씩 떨어지는 삼 구 도무송이고요. 토미 과일 시리즈 도무송이고, 그리고 물배, 토미 딸기 케이크, 파르페 여운양, 까미 키링, 보라 흑임자 공주랑 그리고 핑크 코코넛 로비요, 딸기 젤리 몽고, 토미 선물, 선물 흑임자, 그리고 핑크 각대 봉투를 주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지금 <laughs> 포장을 못해가지고 요거는 나갈 때 각대 봉투는 포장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카드를 많이 주문을 해주셨어요. 요렇게 토미 위주로 해가지고 포카를 주문을 해주셨고요. 토미 생일 파티 포카랑 그리고 요 포카를 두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는데 하나가 마지막 재고라서 다른 상품으로 대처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죄송해서 이렇게 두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런 포카까지 해서 총 요렇게 개별 구매해주신 상품들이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준비한 덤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덤은 아까 말씀드렸던 랩핑지가 들어가고 육만 얼마치를 구매를 해주셔서 제가 한 삼만 오천 원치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토미 숲속 산책 인스랑 그리고 디저트냥, 요거는 딸기공주 인스, 그 좀 핑크핑크한 분홍 색깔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맞춰가지고. 저도 분홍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것 같더라고요. 맞추다 보니까 도무송이 다 <laughs> 거의 분홍 색깔로 맞춰져가지고 어, 너무 분홍 계열만 넣어드렸나 생각했는데 같은 분홍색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분홍색이 많으면 좋을 것 같아서 최대한 공주스러운 상품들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개별 구매랑 덤까지 같이 소개시켜드렸고요. 총 이렇게 지민님께서 구매해주신 상품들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희정님의 구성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희정님께서는 일 점 오 배로 들어가는 최애 캐릭터 랜덤 박스를 삼만 원치 구매를 해주셨고 토미랑 앵콤님 위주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만 팔천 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개별 구매는 삼만 팔, 아, 삼만 팔천 원치를 구매를 해주셔서 덤은 이만 오백 원치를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러면 일단 개별 구매해주신 상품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토미 과일 시리즈의 양면 랩핑지고요. 요 시리즈들을 다 개별 구매해주신 것 같아요. 토미 과일 시리즈 인스랑 그리고 선물이야 오래보자 이구 도무송이고 후기 안전배송, 당 충전 고마워, 그리고 요거는 하나씩 떨어지는 삼 구 도무송이고요. 요런 도무송들이랑 토미 컵소간 수박, 토미 키위백, 토미 바나나, 토미 수박, 토미 키위, 토미 바나나, 토미 오렌지, 토미 복숭아, 토미 딸기 케이크, 마지막으로는 토미 선물 도무송까지 해서 이렇게 토미 컬렉션이라고 해야 되나? 다 토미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개별 구매에 관한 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토미 딸기 사 분할 대떡매랑 토미 오렌지 사 분할 대떡매, 토미 수박 사 분할, 그 뭐지? 항상 말씀드리지만 랜덤박스는 덤이 지급되지 않고 개별 구매는 덤이 이렇게 만원당 오천 원치 해가지고 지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개별 구매에 관한 덤이었고요. 지금부터는 랜덤박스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랜덤박스에 들어가는 랩핑지인데 요거는 앵꼬님 좋아하는 신상 랩핑지예요. 뭉이 딜리셔스 랩핑지고 요거는 제가 포장할 때 같이 준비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토미 생일파티 인스, 토미 숲속 산책, 그리고 요것도 신상인 앵꼬님 인스인데 진짜 실제로 보면 색감이 엄청 영롱영롱하고 이뻐요. 비눗방울을 진짜 잘 그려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상인 숲속 아이들 인스랑 뭉이 피자 떡메, 요거는 핑크 동산 떡메랑, 아 요것도 신상인 떡메인데 토미 영수증 떡메입니다. 이것도 엄청 러블리하고 예뻐요. 요런 영수증 떡메랑 토미 오렌지, 토미 복숭아, 유치원 도무송이랑, 아 그 랜덤박스는 왜 덤이 지급이 안 되냐면 원래 그 뭐지 구매해주시는 금액보다 제가 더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덤은 따로 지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 하트 토미, 토미 사과즙, 토미 곰인형, 토미 플리, 토미 꽃소관, 토미 생일파티, 아 핑크 풍선, 핑크 풍선까지 해서 이렇게 랜덤박스도 소개시켜드렸어요. 그리고 후기 약속백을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후기 약속백은 도무송 두 세트랑 포카 두 세트가 나가는데 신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후기 약속백 구성 같은 경우는 그때 재고에 따라서 같은 금액대로 다르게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요건 후기 약속백이고, 이렇게 먹거리도 같이 준비를 해보았는데 제가 이거를 해외 배송으로 시켰거든요. 거의 다 보시면 이것도 초콜릿이고 다 거의 뭐 초콜릿이에요. 초콜릿이라서 아, 그 여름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배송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아무튼 어, 이렇게 먹거리도 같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총 이렇게 희정님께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랑 개별 구매를 소개시켜드렸고요. 쿠폰이랑 명함이랑 해서 같이 나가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